안녕하세요. 천안다육이 일 번 재배하우스에서 재배되고 있는 품종을 몇 가지 소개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이 품종은 녹두빙수 철화입니다. 지금 벌써 철화에서 이렇게 군생으로 하나씩 하나씩 풀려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영잎도 좀 많은 편이고 풀도 좀 많이 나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잘 굳어져 가고 있어요. 이제 며칠 후면 진, 출하하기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. 이 품종은 분화요라는 이름으로 수입되어 들어와 있는 아이고요. 어, 우리 국내에서든 어디든 지금 핑크화요라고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죠. 지금 몇 가지 이름으로 다니, 어, 돌아다니고 있지만 어쨌든 이 아이의 수입명은 분화요, 즉 핑크화요입니다. 지금 이렇게 목대도 아주 튼실하고 건강합니다. 지금 이 품종들이 이렇게 재배되고 있는 가운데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잘 여름을 났습니다. 요 품종은 소화금입니다. 지금 소화금이지만 어, 중품 수준의 사이즈로서 아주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죠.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붉은 빛, 붉은 빛이 좀 더 강해질 겁니다. 어, 아주 대형종은 아니, 대형 품종은 아니지만 지금 중품 정도의 사이즈로서 아주 건강한 목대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. 이제 예쁜 모습으로 마치고 조금 더 있다가 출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리치라는 품종입니다. 어, 더위를 많이 타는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. 그리고 금이 많이 발현되는 아이인데요. 예, 지금 이 아이가 하엽 영잎이 많이 져 있는 상태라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, 목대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. 이 하엽 영잎만 어느 정도 제거를 한 이후에 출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핑크마녀 자연군생입니다. 지금 색감이 예쁘지 못하지만 이제 시원한 바람이 돌아야 얘들이 광, 저기 예쁜 색으로 갈아입을 거예요. 지금 현재는, 어, 목대가 좀 앙상해 보이는 애들도 있지만 얘네들이 그나마 건강하게 이렇게 여름을 잘 났다고 보시면 좋습니다. 이 품종은 향비철화입니다. 어, 장, 어, 지난 봄에 제가 아주 특대 향비철화를 판매를 많이 하였는데요. 지금 이 아이들은 그저께까지 크지는 않은 적당한 중품 사이즈의 철화들입니다. 많이 묵어 보이는 대도 이렇게 묵어 보이고요. 색감이야 당연히 시원해지면은, 어, 예쁘게 나올 겁니다. 이렇게 튼튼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름 잘 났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좀 더 예쁜 모습으로 탈바꿈 할 겁니다. 어, 향비철화와 달리 약간 소극적인 모습으로 보여지는 이 품종은 핑크마녀철화입니다. 핑크마녀가 향비철화만큼 굵어 보이지는 않고 약간, 어, 작아 보이는, 그러니까 조금 쫀쫀해 보이는 듯하지요. 그러나 이 아이들도 많이 목대가 굳어진 상태에서 수입이 들어왔고, 어, 제가 유월 달에 수입을 해서 심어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면 목대가 묵어 있는 표시가 나죠. 지금, 어, 핑크 마녀와 향비철화의 약간의 차이가 이렇게 실물을 놓고 보면은, 음, 표시가 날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보여줬지만 그래도 구분하기에는 조금 어려우신 점이 있을 겁니다. 지금 이 아이는 녹두빙수 대품입니다. 자연군생이고요. 역시 녹두빙수라는 이름답게 녹색이 아주 진하고 많이 들어있죠. 그러나 조금 더 지나게 되면 이 아이들이 조금 더 노란 금이 많이 발현이 될 거예요. 지금 현재는 온도도 높고 한 관계로 이 녹색이 많이 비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요월이라는, 요월이라는 품종입니다. 아주 자연군생으로 자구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보시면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붉은 옷으로 갈아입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아직은 습도와 온도가 너무 더워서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일 번 재배하우스에서는 에오니엄 뿐만이 아니라 이 한때 한참 인기가 있었던 이 괴마옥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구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잎이 위쪽에서만 있는, 그래도 나름대로 나이가 들어있는 아주 모양도 예쁜 모습으로 잘, 자라고 있죠. 잠시 후에 물건을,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부용철화라는 아이들인데 지금은 꽃이 지고 이렇게 색감이 여름이라 많이 빠져 있지요. 그러나 철화에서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풀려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아이들이 가을이든 아니면은 겨울에 예쁜 색감으로 붉은 빛이 감돌도록 만드는 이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